옛날 옛날 먼 옛날에 한 젊은 선비가 과거를 보러 한양으로 올라가던 중이었어요. 지금의 치악산인 적악산의 험한 고개를 넘게 되었는데요. 갑자기 깊은 산중에서 꿩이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선비가 귀를 기울이고 소리 나는 곳을 찾아가 보니 큰 나무 위에서 꿩 두 마리가 뱀을 향하여 울어대는 것이었어요. 선비가 주변을 자세히 살펴보니 큰 나무 위에 있는 꿩 가족의 보금자리로 커다란 구렁이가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꿩의 둥지에는 막 깨어난 꿩의 새끼들이 아무것도 모른 채 노란 부리를 벌리고 먹을 것을 달라고 보채고 있었지요. 꿩 부부는 꿩의 새끼들을 잡아먹으려고 나무를 기어오르는 구렁이가 나무를 오르지 못하도록 소리를 치고 있는 중이었어요. 이런 정황을 알게 된 선비는 주저없이 위험에 처한 꿩 가족을 구해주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가지고 다니던 활을 쏘아 구렁이를 죽여 꿩 가족을 살려주었답니다. 선비는 그렇게 위험에 처한 꿩을 구해주는 덕을 쌓은 것이지요. 선비는 꿩들이 무사한 것을 보고 나서 가던 길을 부지런히 재촉하여 고갯길을 넘어갔어요. 어느덧 날이 저물었어요. 해가 지고 어둑해지자 잠을 잘 곳을 찾아 헤매다가 깊은 산골짜기에 있는 아담한 오두막 하나를 발견했어요. 선비는 그곳에서 하룻밤을 지내기로 했어요. 오두막 안으로 들어가 보니 거기에는 한 젊은 여인이 살고 있었어요. 여인은 마당으로 나와서 선비를 맞이하고는 선비의 잠자리를 마련해 주었어요. 선비는 먼 길을 온 탓에 너무도 고단하여 눕자마자 깊은 잠에 빠져들었답니다. 그렇게 한참 동안 곤히 잠들어 있던 선비는 문득 몸이 뻐근하고 숨쉬기가 답답함을 느껴서 비몽사몽 겨우 눈을 떴어요. 눈을 떠보니 커다란 구렁이 한 마리가 선비의 몸을 칭칭 감고 입을 떡 벌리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깜짝 놀란 선비가 구렁이를 자세히 보니 낮에 활로 쏘아 죽인 것과 비슷한 모습의 커다란 구렁이였어요. 선비의 몸을 칭칭 감은 구렁이가 선비에게 말했어요. 나는 내가 어제 활로 쏘아 죽인 구렁이의 아내다. 그래서 남편의 원수를 갚기 위하여 이곳에서 너를 기다렸다. 이제 날이 새기 전에 남편의 원수인 너를 잡아먹어 복수를 할 것이다. 선비는 너무 놀라서 정신이 아득해지려고 했지만 다시 정신을 가다듬고 구렁이에게 말했어요. 구렁이가 새끼까지 있는 꿩들을 해치려고 해서 불쌍한 마음에 활을 쏘았소. 결코 구렁이를 미워해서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니오. 그러니 부디 나를 용서하시오. 그 말을 들은 구렁이가 말했어요. 네가 그렇게 덕을 쌓는 일을 했다면 하늘이 너를 살리려 하겠지. 만약 날이 새기 전에 하늘에서 종소리가 세 번 울린다면 나는 덕 많은 너의 목숨을 하늘이 보호하는 것으로 알고 너를 풀어주겠다. 선비는 꿩을 살려주고 은혜를 베풀었다고 생각했지만 꿩을 잡아먹으려는 구렁이에게는 원수가 되고 말았던 것이었어요. 꿩을 살린 것은 꿩에게는 은혜이지만 구렁이에게는 원수가 되었으니 이런 인과응보의 상황에서 누구를 원망할 수 있을까요? 어쩔 수 없는 처지에 놓인 선비는 가만히 하늘의 뜻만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구렁이 아내의 경고를 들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동이 틀 즈음이 되자 신기하게도 하늘에서 종소리가 한 번 울렸어요. 선비와 구렁이는 놀란 눈을 하고 그 소리를 듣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종소리는 연이어 두 번 더 울려 퍼졌어요. 하늘에서 세 번의 종소리가 울리자 구렁이 아내는 선비를 꽁꽁 감았던 몸을 풀고 선비를 놓아주었어요. 그 순간 선비를 풀어준 덕으로 구렁이는 용이 되어 하늘로 승천하였어요. 선비는 그 모습을 한참이나 올려다 보았답니다. 죽을 고비에서 살아난 선비는 날이 밝아오자 종소리가 났던 곳을 찾아가 보았어요. 오두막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작은 암자 하나가 보였어요. 작은 암자에는 종루가 있고 거기에 범종이 걸려있는 것이 보였어요. 선비는 서둘러 범종 가까이로 가보았어요. 범종의 아래에는 꿩 두 마리가 머리에 피를 흘리고 죽어 있었어요.
꿩들은 자신의 새끼를 살려준 은혜를 되갚기 위하여 자신의 머리로 종을 친 것이었어요. 선비는 꿩이 머리를 부딪혀 울린 그 종소리에 자신이 살게 되었음을 깨닫고 죽은 꿩들의 명복을 빌며 고이 묻어주었어요. 선비는 무사히 한양으로 올라가 과거에 급제하여 훌륭한 관리가 되었답니다. 이 이야기는 치악산에 있는 상원사에서 전해오는 이야기랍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하찮은 무생명들과 인간과의 관계에서도 생명의 존귀함은 다를 것이 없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울 수 있어요. 우리 중생들이 행하는 선에도 악에도 인과 연이 얽혀 절대적이지 않다는 깨달음도 얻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서로의 다른 입장과 다른 생각을 존중하는 것으로 생명의 존귀함을 받드는 일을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 생명이 있는 존재들은 모두가 저마다의 원과 한이 있으니 이를 잘 풀고 성불하기를 기원합니다.